두 번째는 개원 입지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할 건데요. 개원 입지를 볼 때도 건축물 용도를 꼭 확인해 봐야 돼요. 어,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는 월세가 싸거든요. 근데 건축물 용도가 안 맞아서 병의원 개설 허가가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뭐 아시다시피 병의원은 여성 및 장애인 편의 증진법 때문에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하고 가로 의원으로, 의원까지 꼭 표기가 돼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보건소 허가가 납니다. 예전에는 이 종까지 됐기 때문에 이 종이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또 안 되고요. 또 같은 건물에 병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예전 기준으로 된 병원들은 이 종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되기 때문에 같은 건물에 병의원이 있다고 해서 절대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. 무조건 내가 들어갈 때 건축물 용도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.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가로 열고 의원이 돼 있어야 보건소 허가가 난다는 부분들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. 만약에 이 종이나 뭐 업무시설이나 이렇게 돼 있으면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데, 용도 변경은 얼마의 기간이 걸릴지 얼마가 들지를 아무도 알 수 없어요. 그래서 해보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.